자, 장3화음 아르페지오 필-인 한번 살펴볼게요. 자, 왼손이 도, 미, 솔, 오른손이 도. 자, 1, 3, 5번도 괜찮지만 1번, 2번, 4번으로 연주하시면 이 손이 좀 힘을 좀 더 잘 받아서 이렇게 연주하셔도 더 좋아요. 그리고 왼손으로 2번. 자, 이렇게 넘어가실 때 좀 팁을 드리자면 왼손으로 도, 미, 솔 하고 오른손 칠 때 왼손이 할 일이 없잖아요. 이렇게 오른손이 할 일이 없을 때 왼손이, 오른손은 쳐야 되는데 왼손은 할 일이 없을 때 요때 미리 가셔서 왼손이 기다리고 있는 것도 굉장히 좋거든요. 이게 원래는 이게 더 좋아요. 그러니까 왼손의 역할이 끝나면 오른손을 치고 있을 그 시간에 왼손은 먼저 넘어가서 기다리고 계세요. 자, 그리고 여기서는 모든 마디마다 지금 페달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마디가 들어갈 때 페달을 살짝씩 다 바꿔주셔야 돼요. 자, 한번 해볼게요. 도, 미, 솔, 도, 미, 솔, 도, 둘, 셋, 둘, 둘, 셋. 페달 바꾸고 그 다음에 레, 파, 샵, 라겠죠? 레, 파, 샵, 라, 레, 파, 샵, 라, 레, 둘, 셋, 둘, 둘, 셋. 페달 바꿨겠죠? 그 다음에는 미, 솔, 샵, C죠? 미, 솔, 샵, C. 왼손 올라가서 기다리세요. 둘, 셋, 둘, 둘, 셋. 그 다음에 또 페달을 바꿔서, 자, 그 다음 F가 나오겠죠? 자, 페달 바꾸면서 F 들어갑니다. 파, 파, 라, 도, 파, 둘, 셋, 둘, 둘, 셋. 그 다음에 페달 바꿔서 소리를 살짝 없애주세요. G화음 들어갈게요. 솔, 시, 레, 솔, 둘, 셋, 둘, 둘, 셋. 페달 바꿔서 화음 없애주시고 A 화음 들어갑니다. 라, 도, 샵, 미, 라, 도, 샵, 미, 라, 둘, 셋, 둘, 둘, 셋. 페달 살짝 올려서 소리 없앨게요. <clears throat> B 플랫, C 플랫, 레, 파, C 플랫, 레, 파, C 플랫. 둘, 셋. 페달 살짝 올려서 소리 없앤 후에 B 들어갈게요. B 들어가시면서도 페달 살짝 다시 올렸다 내릴게요. B, 레 샵, 파 샵, C, 레 샵, 파 샵, C, 둘, 셋, 둘, 둘, 셋. 이제 C로 갈게요. 도, 솔, 도, 미, 솔, 도, 미, 솔, 도로 이렇게 해서 마무리해서 이 도를 떼시면서 피아노 그 페달도 같이 사라지게 하시면 돼요. 자, 이제 오른쪽 페이지에 단삼화음 아르페지오 필-인도 한번 볼게요. 똑같이 지금 왼손 넘기는 거로 살펴볼 거예요. 자, C 마이너는 도, 미 플랫 솔, 솔, 도, 자, 미 플랫, 솔, 자, 왼손으로 도, 둘, 둘, 셋. 자, 페달 살짝 올려서 소리 없앨게요. D 마이너 볼까요? 레, 파, 라, 레, 파, 라, 레, 둘, 셋, 둘, 둘, 셋. 페달 살짝 올렸다가 내려주시고요. 자, E 마이너 들어갈게요. 미, 솔, 시, 미, 솔, 시, 미, 둘, 셋, 둘, 둘, 셋. 페달 살짝 올려서 소리 없앨게요. F 마이너 볼까요? 파, 라 플랫, 도, 파, 라 플랫, 도, 파, 둘, 셋, 둘, 둘, 셋. 올라갔다 내릴게요. 자, G 마이너, 솔, C 플랫, 레 갈게요. 솔, C 플랫, 레, 솔, C 플랫, 레, 솔, 둘, 셋, 둘, 둘, 셋. 페달 살짝 올려서 소리 없애고요. A 마이너 들어갈게요. 라, 도, 미, 라, 도, 미, 라, 둘, 셋, 둘, 둘, 셋. 페달 살짝 올려서 소리 없애고요. B 플랫 마이너죠. C 플랫, 레 플랫, 파, C 플랫, 레 플랫, 파, C 플랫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. 자, 페달 살짝 올려주시고 내려주세요. 자, B 마이너 볼까요? C, 레, 파샵이에요. C, 레, 파샵, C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. 그 다음에 C 마이너, 도, 미 플랫, 솔, 도, 미 플랫, 솔, 도, 미 플랫, 솔, 도 이렇게 연주하시면서 페달도 같이 떼서 소리가 사라지게 하시면 되겠어요.